감정의 치유를 청하는 기도. 감정의 치유를 청하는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무엇이든 당신 이름으로 청하면, 그리고 제 영혼에 도움이 되고 당신 뜻에 합당한 것이라면 무엇이든 주신다는 당신의 약속을 굳게 믿으며 여기 당신 앞에 왔습니다. 당신의 깊은 사랑에 의지하며 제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는 오직 당신만이 아심을 믿습니다. 바라건대 제 마음에 들어오시어 저의 모든 상처받은 감정을 치유해 주소서. 당신께서는 저보다 저를 더 잘 아십니다. 당신 치유의 사랑이 제 온몸을 감싸 안으시어 아물지 않은 채 남아 끊임없이 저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 모든 부정적인 감정들을 없애주소서. 당신 은총의 흘러듦을 막고 당신의 평화와 사랑과 기쁨을 앗아가는 상처와 아픈 기억들을 치유해 주소서. 슬픔과 외로움, 두려움과 근심, 죄책감과 좌절감, 배신감과 거부감, 분노와 증오, 원망과 마음의 쓰라림에서 저를 자유롭게 하소서. 당신 치유의 사랑으로 절망과 비탄, 무력감과 자포자기에 빠지게 하는 모든 감정들에서 저를 이끌어 주소서. 저로 하여금 그 모든 부정적 감정에 빠지게 한 이들을 제가 용서하게 하시고, 저로 인해 그런 감정에 빠지게 된 이들이 저를 용서할 수 있는 은총도 내려주소서. 오 주님, 자비를 베푸시어 제가 제 잘못을 뉘우치게 하시고 저의 죄와 게으름을 용서하소서. 모든 고통의 체험에서 은총이 비롯되며 그로 인해 당신께 더욱 가까이 가게 됨을 제가 깨닫도록 도와주소서. 이 모든 괴로운 감정을 없애주시고 그 자리를 당신의 사랑과 평화, 기쁨, 그리고 성령의 현존으로 채워주소서.
치유받은 제가 당신의 놀라운 능력과 영광을 증거하며 다른 이들을 향해 도움의 손길을 내밀 줄 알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모님과 모든 성인들과 더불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깊은 곳에서 당신께 부르짖습니다. 제 기도를 들으소서. 주님, 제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소서.